아이고, 어서 오십시오. <laughs> 아, 근데 처음 뵙는 얼굴이신데? 아, 장씨 아저씨 댁 소개로 오셨다고요? 아유, 어서 여기 자리로 앉으시죠. 잘 찾아오셨습니다요. 제가 이 한성바닥 최고의 이발사 아닙니까? <laughs> 아이고, 험하게도 잘렸네. 걱정 마시오. 이 피가천이 깔끔하고 멋지게 다듬어 줄 테니. 나도 한때 요런 적이 있었으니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. 자, 다 됐다. 이제 외출하실 때 기름 고루고루 섞어서 이렇게, 에? 이렇게 머리 위로 발라 넘기고 다니시면 됩니다요. 아, 장씨 아저씨 댁 소개면 됐습니다요. 어디 또 머리 잘려 울고 있는 한성 사람 만나면 여기로 보내주십시오. 여기 한성의 이발사 피가천의 개로.
내게와요 이리와요 한성의 이발사.
다슬기의 머리털 발, 이발.
이발.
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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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